에어컨 틀기 전 이것 안 하면 온 집안에 곰팡이 뿌려집니다. 여름인데 눈이 따갑고 가렵다. 목이 간질간질하거나 아프다. 기침이 자주 나고 가래도 생긴다. 두통이나 멍한 느낌이 든다. 콧물이 흐르거나 비염처럼 코가 막힌다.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호흡이 답답하거나 숨이 찬 느낌이 난다. 이런 증상들 감기 걸렸나? 하면서 넘기기 쉽지만 냉방병이 아닌 에어컨 속 곰팡이 때문일 수도 있는 겁니다. 전국의 아들, 딸들 꼭 보세요. 어버이날 내가 좋아하는 선물만 하지 말고 부모님 댁 에어컨 점검해드리세요. 그게 효도하는 겁니다. 나는 에어컨 냄새 안 나는데요? 괜찮은 거 아니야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. 하지만 착각일 수 있어요. 곰팡이는 냄새가 안 나도 이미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병이 큰 병의 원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시니어들은 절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에어컨을 켜면 바람이 나가죠? 그 바람 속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균, 세균, 미세먼지가 다 함께 온 집안에 뿌려집니다. 여름철 날씨도 더운데 콧물, 기침, 가래가 계속 나오니까 냉방병 이겠거니 하고 생각하고 계시죠? 한번 에어컨 커버 열고 확인해 보세요. 에어컨 틀기 전에 곰팡이 청소 안 하면 노약자는 자칫 폐렴까지 갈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면역력이 약한 65세 이상 시니어분들한테는 별거 아닌 습관에 기침, 폐렴, 눈병, 여름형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곰팡이성 기관지염 등등 만성 질환들이 생길 수 있으니 부모님 집 에어컨 점검 꼭 해드리세요.